어린이 여러분,
네.
좋아요?
네, 많이 좋아요. 재밌어요. <laughs>
그래, 어디 봅시다.
나 가지가지, 가지가지.
좋아요. 네.
가지가지, 나.
<laughs>
나 김태호. 너 근데 왜 이렇게 벌려져? 난 나보다 더 많이 벌려졌다. 이 니모 진짜 귀엽죠?
네, 그러네요.
<laughs> 이 카메라는 뭐예요?
<laughs> 이 카메라는요, 우리 오늘 이렇게 머리도 멋있게 자른 우리 김수호와 우리 김태호.
응. 김소를 마, 김태로. 말하지 마.
아이, hi. 물은 손은 담그지 마세요. 발만 담그세요. 발장구도 치지 마시고요. 푹 담그세요, 김수호리.
죽었어요.
네. 태호도 장난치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.
아이고, 내 옷에 여기까지 묻었다.
네.
그만해. 하지 마. 알지? 하지 마.
태호야, 형아가 하지 말래요. 하지 마세요.
근데요, 나 오늘 유치원에서 뽀로롱 촬영했어요.
네. 그랬어요? 네, 우리 텔레비전에 이제 수호도 나오겠네요. 우리 같이 봐요.
9시 40분에 하기로 했는데 지금 39분이지.
그래요? 이렇게 밤늦게는 안 하고 아침에 하는 걸 거예요, 아마.
아, 맞아.
<clears throat>
아침이나 낮 이럴 때만 하는 거예요.
발 넣어야지, 계속. 땀 날 때까지 넣어야 돼요.
아, 에어 마사지 너무 시원하다.
<laughs> 에어 마사지 시원해? 아, 우리 수호는 완전히 진짜.
바닥 거 맞아.